안녕하세요 여러분, 먹파리
먹돌입니다. 자, 오늘의 먹방은요.
예, 오늘은 간단하게 비빔밥 준비했고요. 제육 비빔밥 그리고 숯불고기 비빔밥. 예, 같은 걸로 하려고 했으나 어, 매운 걸 못 먹죠. 예, 그래서 순한 맛, 매운맛으로 이렇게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맵, 맵찔이죠, 맵찔이.
오늘도 감사히 맛있게 먹겠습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자, 먹어보겠습니다. 참기름은 들어가 있는데, 음, 우리 사랑여자님은 추천으로 오신 거야.
어.
음.
아. 야, 근데 맛은 있다.
아, 맛은 있어야지. 근데 양이 이게 좀 그렇잖아. 밥이라도 한 공기 더 넣어주던가. 씨.
음. 야, 그래도 야채 같은 게 되게 신선하긴 해. 맛은 있어.
그지? 어, 땀복 입으면 좋지. 땀복 입으면. 어, 김치가 맛있다.
음. 아,
후라이 두 개 들어있는데, 어, 제가 볼 때는 여기 후라이 두 개가 어, 하나당 한 삼천 원씩 하나 봐. 음. 딱 느낌이 그러네. 후라이가 비싼 걸 썼나 보다, 얘가.
아, 김이랑 싸 먹으니까 안 어울린다.
그러면 그럴 수 있지.
음.
음, 그리고 이 찌개가 내가 볼 때 이게 한 어, 삼천 원. 나머지 밥하고 이런 것들. 이 가게를 까는 건 아니에요. 예.
음.
없어. 먹먹한 핫으로 바꿨어?
아. 막공이가 애들이 싫어한대. 머리 그지 같다고. 근데 왜? 근데 난 되게 편한데.
이게 그냥 비빔밥이 아니고 고기 들어가 있는 거라서 김이랑 좀 안 어울린다. 국은 맛있어요.
아니야. 음. 아, 그렇죠.
나 그냥 김이랑 안 어울려. 근데 김가루가 뿌려져 있어.
안 먹을 거면 가온다.
음.
내가 먹을게. 아, 김이랑 싸먹으니까 맛있다, 나는. 양 원하는 게 이거 아니여. 맞지? 어, 김이랑 먹으니까 맛있네. 다들 쳐다보는 것 같아. 예, 진짜로. 쳐다보는 눈빛이 썩 좋은 눈빛은 아니었어.
음. 여름인데 봄나물을 넣었냐고?
음. 어, 조합이 그렇긴 한데 뭐 여기가 그렇게 판, 판매를 한 거니까. 어. 근데 뭐 조합이 나쁘진 않아, 솔직하게.
리뷰 안 줄 건데? 이건 리뷰 줄 정도는 아니에요.
너 집에서 이거 만들어 먹어도 이거보단 맛있을 것 같아. 맛은 있는데
아, 뽀삐 어서 오고.
그러니까 가, 가격 대비 맛이 막 맛있다거나 양이 많다거나 그러지도 않아.
아니, 왜냐면 우리가 캐릭터이기 때문에 어, 그래서 산 거야. 어. 저것도 맛있지.
그치?
아, 맛있어.
뭐라고? 너 방금 하정우 같았어. 김 먹을 때. 아, 코코 어서 와라. 엄마 들어왔으면 인사부터 해. 어? 머리가 뭐
더워서 밀었어. 음. 아, 더우니까, 아, 미니까 시원하네. 먹지마 아마 당분간 안 더울 거야.
밀릴까봐.
음.
응. 준비가 안 되는 거야, 목수경은.
더워서 민 거야, 진짜로. 어, 추천 한번 눌러주세요. 아, 나 노란 반바지야. 방송에서 여기밖에 안 나오잖아.
아, 코코야 미안하다. 응.
아니, 이 머리 많이 하는데 왜? 이런 머리는 많이 하잖아, 여름에. 더우면은.
많이 해?
어, 이런 머리 많이 하는데?
난 대머리들이랑 안 놀아. <laughs> 창피해서 같이 안 놀아줘.
그래?
아, 이거 얘 옷 빨간 색깔 입을 때마다 그 짱구, 짱구 때문에 노란 바지 입으라는 거예요.
아야.
<clears throat>
어.
아, 수수깡님 어서 오세요.
아, 숟가락님 어서 오세요.
김은 우리 거. 김 안 좋습니다.
근데 어디 시켜 먹고 나서 뭐 어디 뭐 이거 어떻네 저떻네 얘기할 필요가 없어. 다음부터 안 먹으면 돼.
음, 우리 잘못이지 뭐.
음.
나 근데 여기가 왜 오래된지 잘 모르겠어.
어, 첫끼 아니지. 어. 오래된 집이 아니라 내가 볼 때는 그 샵앤샵인 것 같아요.
이거 배달의 민족 거기에 올라와 있은 지 꽤 됐어.
샵앤샵이야. 왜냐면 잘 봐봐. 어, 그렇지. 비빔밥인데 김치찌개를 주는데 안에 소세지가 있어. 여긴 부대찌개도 팔 거야 아마. 그 부대찌개 파는 거 퍼갖고 준 거야. 백 퍼센트 샵앤샵이고 한 세네 가지 할 거야 여기는.